아삭아삭 밥도둑 겉절이 무침, 오늘 저녁 메뉴로 어떠세요? 겉절이? 그거 어려운 거 아냐? 라고 생각하셨다면 큰 오산. 지금부터 초간단 겉절이 무침 레시피 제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. 따라 해보시면 어? 생각보다 쉽잖아? 하실 겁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침샘 자극 제대로 하는 겉절이 무침 바로 시작해볼까요? 먼저 재료 소개부터. 배추 반 통, 쪽파 한 줌, 부추 한 줌, 그리고 양념 재료들이 필요해요. 양념은 고춧가루 네 큰술, 멸치 액젓 세 큰술, 새우젓 한 큰술, 다진 마늘 한 큰술, 매실액 두 큰술, 설탕 한 큰술, 참깨 한 큰술, 그리고 생강 약간. 이렇게 준비해주세요. 재료만 봐도 벌써 군침이 싹 돌지 않나요? 자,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까요? 첫 번째, 배추 손질. 배추는 깨끗하게 씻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. 너무 크면 양념이 잘 안 배고 너무 작으면 흐물흐물해지니까 적당한 크기가 중요해요. 썰어놓은 배추는 소금에 절여야 하는데 너무 오래 절이면 물러지니까 주의. 소금은 배추에 살짝 뿌려 삼십 분 정도 절여주세요. 중간에 한두 번 뒤집어주는 센스 잊지 마시고요. 두 번째, 양념 만들기. 고춧가루, 멸치 액젓, 새우젓, 다진 마늘, 매실액, 설탕, 참깨, 생강을 넣고 슥슥 섞어주세요. 양념 냄새만 맡아도 밥 한 공기 뚝딱 할 것 같지 않나요? 양념은 미리 만들어 놓으면 더 맛있어진다는 사실. 시간이 지날수록 재료들이 어우러져 풍미가 깊어진답니다. 세 번째, 쪽파와 부추 썰기. 쪽파와 부추는 깨끗하게 씻어서 배추와 비슷한 크기로 썰어주세요. 쪽파와 부추는 겉절이에 아삭한 식감을 더해주는 중요한 재료니까 넉넉하게 준비해주세요. 네 번째, 모든 재료 버무리기. 절여진 배추는 물기를 꼭 짜서 준비하고 만들어 놓은 양념에 쪽파와 부추를 넣고 살살 버무려주세요. 이때 너무 세게 버무리면 배추가 뭉개지니까 살살, 아시죠? 다섯 번째, 마무리. 마지막으로 참기름 살짝 넣고 한 번 더 버무려주면 끝. 정말 간단하죠? 이제 겉절이 무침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김치보다 훨씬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답니다. 자, 어떠세요? 오늘 저녁 겉절이 무침 어떠세요? 아삭아삭한 배추, 매콤달콤한 양념, 밥 한 공기 순삭 보장. 지금 바로 도전해보세요. 맛있게 드시고 다음에도 맛있는 레시피로 찾아올게요.